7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목요일 말씀 묵상 요한 1서 1장 5절부터 7절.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말장난일 수 있는데 거짓말의 거짓말은 진실한 말이 될 수 있을까요? 언뜻 동전을 떠올리면 앞면에서 뒤집으면 뒷면이 나오고 그것을 다시 한번 뒤집으면 다시 앞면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거짓말의 거짓말이면 진실 또는 진리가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동전과 같지 않습니다. 오히려 폭탄이라고 봐야 합니다. 한번 터지고 나면 되돌릴 수가 없게 됩니다. 또 폭탄 파편이 어디로 튈지 모르듯이 거짓말이라는 것은 어느 쪽으로 퍼져가게 될지 알 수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하면 한 걸음씩 거짓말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담아내야 합니다. 6월의 마지막 날 우리는 7월의 성찬 예배를 준비하면서 나와 가족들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정말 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거짓처럼 포장된 것이 아니라 진리처럼 당당하고 건강한 관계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성찬에 참여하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이 아름답기를 상상합시다. 그리고 그 상상이 현실이 되도록 이번 성찬 예배를 잘 준비합시다. 할렐루야.